서울 외곽의 조용한 동네에 위치한 한적한 아파트 단지. 그 중에서도 제일 끝쪽에 자리 잡은 한 동은 마치 세상의 끝에 서 있는 것처럼 느껴질 만큼 외롭고 고요했다. 그곳에 사는 준영은 항상 늦게까지 야근을 해야 하는 직장인으로 집에 돌아오면 늘 밤이 깊어져 있었다. 하루는 집으로 돌아오는 길 엘리베이터 앞에서 아무도 없는 복도를 보고 섬뜩한 기분이 들었다. 무언가 잘못됐다는 느낌은 그가 엘리베이터 버튼을 누른 순간 사라졌다. 아, 내가 너무 피곤해서 그런 거겠지라며 혼잣말을 했다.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자 들어가면서 이어폰을 귀에 꽂고 음악을 틀었다. 언제나 그랬듯이 익숙한 음악 속에서 그는 잠시 피로를 잊곤 했다. 며칠 후 준영은 자신의 스마트폰에 낯선 문자 메시지가 온 것을 발견했다. 발신번호가 표시되지 않은 그 문자는 단 한 문장이었다. 그것이 당신을 보고 있습니다. 준영은 메시지를 장난으로 여겼으나 마음 한켠엔 불안감이 싹트기 시작했다. 시간이 지나면서 준영은 같은 내용의 문자를 매일 밤 10시에 받기 시작했다. 이런 장난은 정말 짜증나네라고 생각하며 무시하려 했지만 마음속 의심과 불안은 점점 커져만 갔다. 그 무렵부터 집안에서 뭔가 이상한 일이 발생하기 시작했다. 분명 가지런히 정리해 두었던 물건들이 아침이 되면 엉망이 되어 있는 것이다. 처음엔 자신이 잘못 기억하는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점점 무시하기 힘들어졌다. 어느 날 밤 그는 이상한 소리에 잠에서 깼다. 거실 쪽에서 발자국 소리가 들려왔다. 두근거리는 심장을 진정시키려 애쓰며 살금살금 거실로 나가보니 아무도 없었다. 하지만 뭐가 잘못됐는지 알 수 있었다. 소파 위 먼지 낀 커피 테이블에 손바닥 자국이 선명하게 남아 있었다. 설마 누가 집에 들어온 걸까? 공황 상태에 빠져버린 준영은 경찰에 신고했고 경찰은 몇 가지 흔적들을 채집해갔다. 하지만 결과는 미궁에 빠졌다. 누구도 그의 집에 불법 침입한 흔적은 발견되지 않았다. 경찰은 도리어 준영에게 요즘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것 아니냐며 상담을 권유했다. 며칠 후 준영은 또다시 동일한 시간에 메시지를 받았다. 이번엔 내용이 달랐다. 곧 다시 만날 것입니다. 그로부터 며칠 후 준영은 본격적으로 누군가가 집에 들어오고 있음을 확신했다. 책상 위에 놓여있던 작은 카메라가 조금씩 방향이 바뀌어 있었던 것이다. 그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어 스스로 분주히 카메라를 설치해 가해자를 찾기로 했다. 다음 날 카메라에 남겨진 영상을 확인했다. 화면 속 그는 깊은 잠에 빠져있는 자신의 침대 주변을 서성거리는 낯선 사람의 윤곽을 볼 수 있었다. 얼굴은 그림자에 가려 보이지 않았다. 그 사람은 카메라 쪽을 몇 번이고 강조하듯 쳐다보다 사라졌다. 이 사건 이후 준영은 그 아파트를 떠나기로 했다. 떠나는 날 그는 마지막으로 집을 둘러보며 찜찜한 마음에 인사를 건넸다. 여기 더 이상은 안녕이다. 문을 닫고 한 발짝 내디디려는 순간 스마트폰 알림음이 울렸다. 그의 심장은 한 번 더 거세게 뛰었다. 떨리는 손으로 휴대폰을 집어들여 확인해 보니 낯선 메시지가 와 있었다. 기다릴게요. 어디든. 준영은 아득한 어딘가로 떠나며 더 이상의 메시지를 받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했다.
그렇지만 그날 이후 어디에서든 알 수 없는 시선이 느껴질 때마다 그는 등을 식히는 소름을 멈출 수 없었다. 두 번째 이야기. 어느 평범한 대학생인 민수는 여느 때처럼 시험기간을 맞아 학교 도서관에서 늦게까지 공부를 하고 있었다. 시험기간의 특성상 도서관에는 밤늦게까지 불이 켜져 있었고 공부하는 학생들로 항상 붐볐다. 평소에는 자리가 없어 고생하던 민수였지만 그날따라 한적한 분위기가 감돌았고 유난히 자리가 넉넉했다. 민수는 도서관 한쪽 구석에 자리를 잡고 열심히 책을 읽기 시작했다. 시간이 흐를수록 도서관은 점점 조용해졌고 마침내 자정이 넘자 도서관에는 정말 몇 명만 남게 되었다. 피곤함에 잠시 눈을 붙이려던 순간 민수는 어딘가 낯선 기척을 느꼈다. 고개를 들어 도서관을 둘러보니 그의 시야에 한 여학생이 들어왔다. 그 여학생은 흰색 원피스를 입고 있었고 길게 늘어뜨린 머리카락이 얼굴을 한쪽 가린 채로 옆 테이블에 앉아 있었다. 그녀는 책을 읽고 있는 듯 보였지만 묘하게도 책장이 넘어가는 소리는 들리지 않았다. 섬뜩한 느낌을 받았지만 단순히 피곤해서 그런가 하며 민수는 대수롭지 않게 넘기려 했다. 그러나 몇 분 후 다시 그 여학생을 쳐다봤을 때 이상한 점을 발견했다. 여학생이 손에 든 책은 거꾸로 뒤집혀 있었던 것이다. 가슴이 서늘해진 민수는 이 상황에서 벗어나야 한다는 생각에 책을 가방에 주섬주섬 담기 시작했다. 그 순간 도서관의 반대쪽에서 두 명의 남성이 다가왔다. 그들은 도서관 관리인으로 보였고 주위를 둘러보며 남은 학생들의 퇴장을 안내하고 있었다. 민수는 다행이라 생각하며 가방을 챙겨 일어섰지만 이상하게도 그들은 민수에게는 아무런 말도 하지 않았다. 더 이상한 점은 그들이 그 여학생에게도 그냥 지나쳤다는 것이었다. 마치 그녀가 보이지 않는 것처럼 불안한 기운에 얼른 도서관을 빠져나간 민수는 택시를 잡아타고 집으로 돌아왔다. 집에 도착해도 그의 머릿속에는 그 여학생의 모습이 지워지지 않았다. 지금껏 책을 읽지 않던 그녀의 모습, 그리고 마치 아무도 그녀를 보지 못하는 듯한 관리인의 태도가 계속 마음에 걸렸다. 다음날 민수는 친구에게 이 이야기를 털어놓았고 친구는 놀랍게도 그 이야기를 아는 듯한 반응을 보였다. 친구에 따르면 그 도서관에서는 몇 년 전 학생 한 명이 불의의 사고로 목숨을 잃었고 그 이후로 밤늦게 도서관을 이용하던 학생들 사이에서 그녀의 목격담이 떠돌아다닌다는 것이다. 더 놀라운 사실은 그 학생이 죽었을 때 입고 있던 옷이 민수가 본 것과 똑같은 흰 원피스였다는 소문이었다. 민수는 그 후로 밤늦게 도서관에 남는 일이 없어졌고 그날의 일은 무서운 기억으로만 남았다. 그리고 시간이 흐르면서 그는 점점 그 사건을 잊어갔지만 지금도 가끔씩 도서관 근처를 지날 때면 그날 밤에 기묘했던 기운을 떠올리곤 했다. 여전히 그 도서관에는 그 여학생이 남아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말이다. 세 번째 이야기. 어느 깊은 가을밤, 서울 외곽에 위치한 작은 마을에는 오랜 시간 동안 버려진 저택이 하나 있었다. 그 저택은 수십 년 전 일가족이 참혹하게 살해당했다는 소문으로 인해 아무도 가까이 가려 하지 않는 곳이었다. 하지만 그날 밤 호기심을 이기지 못한 대학생 4명이 그곳을 찾았다. 그들은 줄곧 인터넷에서 회자되던 그 저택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며 직접 가보지 않고는 믿을 수 없다는 결론에 이르렀다. 한 학생은 캠코더를 들고 또 다른 학생은 손전등과 녹음기를 준비하였다.
그들의 계획은 저택 안에서 하룻밤을 보내며 밤사이에 일어나는 모든 기묘한 현상을 기록하는 것이었다. 저녁 11시가 넘었을 즈음 그들은 저택에 도착했다. 문은 오래된 녹슨 자물쇠가 채워져 있었으나 몇 번의 시도로 쉽게 열렸다. 손전등 불빛이 닿는 곳마다 얇은 먼지가 쌓여 있었고 벽에는 얼핏 보면 오래된 핏자국처럼 보이는 갈색 얼룩이 남아 있었다. 한 시간쯤 지났을까? 별다른 일은 일어나지 않았고 그들은 점점 지루해졌다. 그때 녹음기에서 갑자기 잡음이 섞인 목소리가 들려왔다. 정확히 무슨 말을 하는지 알 수 없었지만 격한 분노와 절박함이 느껴졌다. 그들은 당황하여 녹음기를 다시 재생해봤지만 이상한 소리는 사라져 있었다. 그중 한 명이 어쩌면 이 집의 과거를 알아내기 전까진 우리도 그들에게 존중을 받을 수 없을지도 몰라라는 제안을 했다. 그래서 그들은 마을의 오래된 도서관에 가기로 결정했다. 도서관에는 오래된 신문과 마을 역사책들이 많았고 그곳에서 그들은 참혹한 가족 살해 사건에 대한 기사를 발견했다. 기사에 따르면 그 가족은 매우 부유했지만 아버지가 사업 실패로 큰 부채를 지게 되었다고 한다. 그로 인해 큰 스트레스를 받던 아버지는 어느 날 밤 일가족을 살해하고 자신도 목숨을 끊었다고 전해졌다. 이상한 점은 그 사건 이후 저택 근처에서 여러 차례 이상한 비명소리와 그림자가 목격되었다는 것이다. 학생들은 저택으로 돌아가 사건의 진실을 밝히기로 다짐했다. 그들이 저택에 다시 도착했을 때 안개 낀 하늘이 달빛을 가리며 으스스한 분위기를 더했다. 그때 갑자기 복도 끝에서 여자아이의 웃음소리가 들려왔다. 불빛이 닿는 그곳에는 아무도 없었다. 한 학생이 캠코더를 든 채 조심스레 다가가자 웃음소리는 점점 멀어지듯 사라졌다. 그들은 방을 하나하나 차례대로 조사했다. 그러다 가장 어두운 방에 들어섰을 때 방 안에는 오래된 거울이 있었다. 그 거울에는 주렁주렁 목걸이가 걸려 있었고 이상하게도 거울 속에는 그들 뒤에 여자의 형상이 비치기 시작했다. 그 형상은 흐릿했지만 분명히 말을 걸려는 듯 입을 뻐끔거리고 있었다. 한 명이 그 형상을 향해 무엇을 도와드리면 되겠습니까? 라고 외쳤다. 그러자 거울 속 형상은 갑자기 사라졌고 거울이 깨지면서 방 안은 섬뜩한 침묵에 휩싸였다. 그 순간 그들은 마치 무언가 그들 사이를 지나간 듯한 서늘한 바람을 느끼며 서둘러 저택을 빠져나갔다. 뒤돌아보지 않고 이른 아침이 될 때까지 달리며 그들은 그 경험을 다른 사람에게 결코 말하지 않기로 약속했다. 그러나 몇 년이 지난 지금도 그날 밤 그들 중 한 명이 사라진 사건은 미제로 남아있다. 그리고 아직도 그 저택 근처를 지날 때면 그들은 여전히 누군가의 속삭임을 듣곤 한다고 한다. 네 번째 이야기. 서울의 무더운 여름밤이었다. 나는 직장 동료들과의 술자리에서 늦게 귀가했다. 새벽 1시쯤 아파트 현관문을 들어서니 조금 소름이 끼쳤다. 언제나처럼 조용히 열리는 문이 오늘따라 삐걱거리는 소리를 내며 열렸기 때문이다. 아, 문에 기름칠 좀 해야겠네 라고 생각하며 대수롭지 않게 넘겼다. 집에 들어서자마자 샤워를 하고 침대에 누웠다. 피곤함에 곧바로 잠이 들었다. 그러나 얼마 지나지 않아 기묘한 기척에 눈을 떴다. 방 안이 유독 답답하게 느껴졌고 누군가의 시선이 느껴졌다.
이내 방 안의 구석 어두운 그림자 속에서 무언가가 움직이는 것 같았다. 처음에는 내가 술을 마셔서 환각을 보는 것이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그것은 점점 현실처럼 다가왔다. 눈을 번쩍 뜨고 확인했지만 방 안에 아무도 없었다. 헛것을 봤나 보군. 나는 스스로를 안심시키며 다시 잠에 들었다. 그러나 그날 밤 꿈속에서조차도 나는 자유롭지 못했다. 어둠 속에서 어떤 존재가 나에게 다가오는 기분이 들었다. 그것은 사람의 형상을 하고 있었지만 얼굴이 뿌옇게 흐려져 있어서 식별할 수 없었다. 그 존재는 내 옆에 가까이 다가오더니 희미한 목소리로 무언가를 속삭였다. 내가 여기에 있어. 그 소리에 나는 소스라치게 놀라 깨어났다. 방 안은 여전히 캄캄했고 달빛이 희미하게 스며들고 있었다. 다음날 회사에서 동료들에게 내 이상한 경험을 이야기했지만 다들 웃으면서 스트레스가 많아서 그래, 푹 쉬어 라고 말했다. 나 역시 대수롭지 않게 받아들였다. 하지만 그날 이후로 나는 매일 밤 같은 꿈에 시달리게 되었다. 그리고 점점 더 꿈속의 존재가 현실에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다. 어느 날 밤, 결국 나는 이 불쾌한 느낌을 떨쳐내지 못하고 침대 밑을 살펴보기로 결심했다. 손전등으로 침대 밑을 비추니 그곳에는 먼지만 있었을 뿐이었다. 하지만 순간 어딘가 가까이에서 마치 벽을 긁는 듯한 음침한 소리가 나기 시작했다. 나는 용기를 내어 소리가 나는 방향으로 다가갔다. 그것은 벽장 안에서 나고 있었다. 벽장을 열자마자 찬바람이 쌩 하고 내 얼굴을 스쳤다. 어둠 속에서 무언가 움직이는 기척이 분명히 느껴졌다. 그것은 벽장 안쪽 끝 내가 보지 못하는 곳에 있었다. 떨리는 손으로 불을 켜려는 순간 불이 꺼지고 말았다. 나는 순간 정신을 잃을 것 같았다. 그러나 이내 침착함을 되찾고 스마트폰 불빛을 켜서 벽장 안을 비추었다. 그곳에는 아무것도 없었다. 무거운 안도를 느끼면서도 여전히 마음 한켠에서는 불안감이 가시지 않았다. 결국 나는 몇 주 동안 침대에서 불을 켠 채 잠을 청해야 했다. 한 달가량 지난 어느 날 나는 부모님 집으로 잠시 피신하기로 했다. 짐을 챙기던 중에 우연히 침대 밑에서 잘못 놓인 작은 인형 하나를 발견했다. 그것은 입이 찢어져 있고 눈은 패여 있었다. 그리고 그 인형의 등에는 내가 여기서 기다릴게라는 글씨가 흐릿하게 적혀 있었다. 다시는 그 아파트로 돌아가지 않기로 결심한 나는 부모님 집으로 거처를 옮긴 후로는 다시는 그 존재에 관한 꿈을 꾸지 않게 되었다. 하지만 여전히 어딘가에서 그것이 나를 바라보고 있다는 끔찍한 기분은 사라지지 않고 남아있다.